지금 연결을 완료했다. 이제 작전을 진행해도 되겠어.
잘 됐군요.
윈드블레이드를 너한테 넘기겠다. 적당한 때에 처리해라.
감사합니다. 다른 오토봇은요?
저 녀석 내 메모리 접속 패치를 사용 중이야. 내가 저 녀석의 메모리에 접속해서 진짜 정체를 가르쳐주지. 넌 디셉티콘이라고.
메카덤은 공룡의 왕을 찾으라고 했어. 제 왕처럼 생겼는데?
글쎄, 아닐걸. 저건 말이야.
골치 아프네. 왕이 어디 있단 거지? 전에 만난 것 같긴 한데.
어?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지? 아직 작동 중이잖아. 어떻게 된 거야? 들어갈 수가 없어.
잠깐. 왕이면 왕관을 썼겠네. 스타스크림이 왕관을 썼어. 말도 안 돼.
범블비, 지금 이 메모리 파일에 접속해봐.
뭐라고? 왜 그런 말투로 얘기해?
왜냐면 우린 친구잖아. 난 널 좋아해. 친구.
알았어.
너무 두려워하지 마. 저건 좋은 기억이니까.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오토봇, 드디어 우리의 오랜 여정이 성공적으로 끝났다. 텔레트란 일 호가 지도에 없는 곳에서 올스파크를 찾았다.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순간이다. 각자 자리로 가서 회수할 준비를 해라. 실수가 있어서는 안 돼.
올스파크의 위치를 찾아냈습니다. 좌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 아주 잘했다, 범블비. 오토봇 녀석들이 사랑하는 정찰병인 네가 우리 디셉티콘의 스파이란 사실을 알게 되면 표정이 어떨지 궁금하군. 아크의 엔진을 파괴하고 우리 군대를 맞을 준비를 해라.
네, 메가트론님. 따르겠습니다. 뭐? 설마 이게 뭐야?
어, 이럴 리 없는데 이상하네. 잘 작동되잖아. 이상하네. 이거 큰일인데? 뭐야? 안 돼! 이런! 범블비! 범블비! 일어나!
쇼크웨이브가 조종해서 윈드블레이드를 여기 데려올 거야.
하, 이번엔 절대 안 놓칠 겁니다.
방금 봤어? 내가 오토봇을 배신했어. 내, 내가 스파이라고?
그 기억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야. 나머지도 전부 기억해내야 해.
싫어! 난 더 보고 싶지 않아!
어떻게 된 건지 이해하려면 기억해내야지.
범블비,
지금 비상이야. 따라와. 방금 전에 오 번과 칠 번 기관실이
폭발했어.
그래, 바로 따라갈게. 여기 있었네요, 휠잭.
네가 오 번과 칠 번 기관실의 에너존 여과기를 끄는 걸 봤어. 왜 그랬지?
뭐라고요? 언제?
너 때문에 폭발한 거야. 보고해야겠어.
휠잭, 잠깐!
뭐?
범블비, 휠잭 못 봤어? 지금 찾는 중인데. 어? 저거 혹시 휠잭이야?
그럴까요?
네 짓이구나. 이 배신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휠잭! 어, 아, 내가 어떻게... 진짜 배신자였어.
그래, 맞아. 멋대로 해봐. 어디로 데려가는 거지? 으아!
네 친구한테 작별 인사는 했지?
휠잭한테 그런 짓을 했을 리가 그럴 리 없다는 거 알잖아.
네가 한 짓이야. 진짜 네가 누구인지 잊고 있었던 거지.
아, 나는, 아, 나는, 나 모르겠어.
기억해봐.
이제 범인이 누군지 말해봐요. 움직일 수 없게 기능을 정지시키고 차가운 우주로 당신을 잔인하게 밀어버린 범인이 누구죠?
저놈이야!
고마워요, 휠잭. 이제 확실해졌습니다. 우리 중에 비겁한 디셉티콘의 스파이가 있었던 거죠. 우리 편이라고 믿었고 동료인 줄 알았지만 이번 사건으로 범블비의 진짜 정체가 밝혀졌습니다. 넌 디셉티콘이야.
그만해라. 범블비, 유죄를 판결한다. 형벌은 기능 정지다.
메가트론님을 찬양하라.
난 명령을 받았어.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널 처리할 수 있지. 뭘 하면 좋을까?
정하면 알려주든지.
그래, 결정했어.
아, 저, 어? 아, 어, 아, 어?
범블비, 여긴 우리 둘뿐이다. 다음 작전을 의논하자.
다음 작전이라고요?
우리는 정체를 숨길 만큼 숨겼어. 이제 내 친구 메가트론한테 돌아갈 때가 된 것 같다. 먼저 이 우주선에 타고 있는 오토봇을 전부 해치우자.
안 돼!
옵티머스가 그랬을 리 없어. 나도 그랬을 리가 없고. 이건 다 거짓이야.
방금 네 반응은 논리적이야.
어?
옵티머스 프라임에 대한 네 맹목적인 믿음을 간과했다.
쇼크웨이브? 그럼 윈드 블레이드는?
윈드블레이드는 이 우주선의 대포를 막고 겨우 버티고 있다. 네가 올스파크의 위치를 말하면 윈드블레이드를 살려주지. 당장 위치를 말해라.
웃기고 있나?
당장 내 제안에 응해라.
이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범블비, 누르지 말라던 빨간 버튼 기억나?
표적을 확인했습니다.
누르고 거기서 나와! 당장 눌러! 우주선이 사라졌네. 이젠 메모리에 접속할 수 없겠어. 그럼 아크는 무슨 수로 찾지? 이거 막막한데.
난 그저 네가 돌아와서 기뻐, 파트너.